파가야 테크놀로지스 주가 반등시작. 파가야 테크놀로지스는 AI 기반 대출 심사 알고리즘을 통해 은행과 금융기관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입니다. 이 회사 핵심 수익 구조는 은행과 협력해 신용평가를 자동화하고 대출 승인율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파가야 주가가 곤두박질 친 이유. 이십이 년 팔월 구천만 달러 규모의 유상증자 리버스 스플릿 논의로 상장 폐지론이 나오며 투자 심리 크게 위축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주가. 이십삼 년 이후 리버스 스플릿이 시행되어 주가가 추가 하락하였습니다. 파가야 지금 투자해도 될까? AI 신용평가 시장은 앞으로 계속 성장할 전망이고 딥러닝 기반 신용평가 모델과 대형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이 강점으로 작용하며 특히 트럼프의 금융규제 완화 수혜주로 핀테크가 꼽혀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무 상태는 어떨까? 이천이십사 년 매출 십억 삼천만 달러 예상. 부채비율 백삼십이 퍼센트, 유동비율 이십사 년 구월 기준 일 점 오팔사 달러. 차트 흐름은 어떨까? 월봉 기준 횡보 추세 가다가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중. 주봉 하락세 멈춤 상승 반전. 일봉 기준 급등 추세. 결론 성장성 및 금융규제 완화 수혜 기대감으로 급상승 중이며 차트 정배열 일봉 기준 이십일선 다시 매수 추천. 파가야 ten bagger가 될지 아님 scam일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빠른 투자 정보를 받아보세요.